우아한 왕언니 샤론코치의 메시지. 안녕하세요. 우아한 왕언니 샤론코치입니다. 이 시간은 금요일 밤 9시에 여러분들이 조금은 편한 시간에 이 방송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아한 왕언니는 금요일 밤 9시에 영상이 열리지요. 이 영상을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조금 나는 어떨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마음 편안하게 주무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화낼 때도 전략이 필요하다. 화낼 때도 전략이 필요하다. 남녀 차이를 논하진 않지만 일부 남성들은 우리 여성들이 화를 자주 내고 잔소리를 많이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실제 저를 포함한 우리 엄마들, 우리 여성들은 화를 내는 그런 일이 싫습니다. 그리고 화를 내고 싶지도 않고요. 그런데 왜 화를 내냐, 왜 같은 말을 반복하나, 상대가 변화되지 않기 때문이죠. 분명히 컵을 싱크대에 넣어주세요 했는데 싱크볼에 그냥 책상 위에 올려놓고 아니면 거실에 놓으니까 자꾸 이야기하게 되는 거죠. 이거는 상호적인 거지 우리 엄마들이 우리가 잔소리를 좋아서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상대의 행동이 변화를 바라는데 그게 변화되지 않는다면 우리가 같은 톤, 같은 어조, 같은 단어로 이야기해도 효과가 없구나 라고 깨달으셔야 됩니다. 이거 안 되는 거구나 이렇게 말해봤자. 저는 사실은 가족들한테 잔소리하는 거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저도 잔소리 듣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잔소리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진짜 이거를 전해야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잔소리가 아니라 정말 굵은 소리로 하죠. 굵은 소리. 어떻게 하냐면요. 일단 날을 정합니다. 아, 평상시 이런 이런 행동이 마음에 안 드네. 수정이 안 되네. 언젠가는 내가 말을 해야겠네. 날을 잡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그 아이 혹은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을 보면서 얘기합니다. 목소리는 조금 작게, 조금 굵게, 조금 낮게 합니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아이 메시지로 합니다. 나는 네가 컵을 거실에 놓을 때마다 마음이 불안해. 혹시 컵 속에 있던 물을 엎지를까 봐, 혹은 컵을 밟아서 깰까 봐.
그런 것들이 나는 걱정이 돼. 그래서 네가 그 물을 마시고 컵을 반드시 부엌에 싱크대에 넣었으면 좋겠어. 그럼 엄마가 마음이 편할 것 같아. 혹시 네가 그렇게 해줄 수 있겠니? 라고 정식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아이는 아, 우리 엄마가 내가 그냥 컵을 하나 놨는데 우리 엄마는 굉장히 불안해하는구나. 우리 엄마가 걱정하는구나. 그러면 내가 그러지 말아야지 라고 아는 거죠. 그런데 이걸 안 하고 여러분이 계속 저거 저거 봐라. 컵 갖다 놓으라 그랬지? 컵 치우라 그랬지? 여기서 물 먹지 말라 그랬지? 이야기한다면 아이들은 뭐를 잘못했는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이 어떤 행동의 변화를 바랄 때는 정말 진지하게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또 가끔은 아이를 야단칠 때가 있잖아요. 예, 애가 계속 말썽을 피우거나 말을 안 듣거나 뭔가 훈육이 필요할 때, 이때 저는 남편한테 미리 이야기합니다. 심하네. 이제 한번 이야기를 할 때가 되었네. 여보, 내가 오늘 아니면 내일 아이한테 이야기를 할 거야. 당신 그거 알아도 남편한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우리 남편도 아, 얘가 혼날 때가 왔구나 라고 눈치를 채죠. 그러면 그 행동이 딱 일어났을 그 바로 그 순간에 아이한테 이야기해야 됩니다. 이게 뒤로 가면요, 또 효과가 떨어집니다. 반드시 그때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가 계속 발을 쿵쿵쿵 거리고 걸어 다닌다고 치면요, 쿵쿵쿵 거릴 때 애를 딱 세워서 얘기합니다. 자, 봐봐. 너는 그냥 걷는 건데 이 쿵쿵쿵 소리가 아래층에 계속 가니까 아래층에서 연락 오잖아. 엄마가 들어도 이렇게 시끄러운데 아래층에 미안하잖아. 왜 이런 일로 엄마가 계속 인터폰으로 연락을 받아야 돼? 너가 조금만 조심해주면 좋잖아. 그럼 애가 그 행동을 해서 그 시점에 알기 때문에 알게 됩니다. 만일에 이때 남편이 모르면요, 남편이 나와서 뭐 어때? 그 정도. 뭐 얘가 뭘 잘못했어? 이렇게 되고요. 또 엄마는 당신이 왜 참견이야? 내가 어제 어떤 소리를 들었는데 싸움이 되는 거죠. 그럼 아이는 자기의 행동도 고치지 못한 상태로 쏙 빠져나가고 이제 엄마와 아빠의 싸움이 시작되는 거죠. 전혀 효과도 없이 서로 기분만 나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이 혹은 남편의 어떤 행동의 변화를 바랄 때 그때 화를 내는데 이때는 감정을 가급적 빼고 진지하게 사실 혹은 나의 감정, 나의 느낌 위주로 얘기하는 게 더 맞습니다. 이게 만일에 비난적으로 얘기하면 행동이 변화되진 않고요. 우리 엄마는 날 싫어해. 우리 엄마는 나한테 잔소리만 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엄마들은 집에서 화를 낼 때도 어느 정도 전략이라고는 우습지만 마음으로 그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보시는 거예요. 내가 화를 냈어. 우리 애가 어떻게 반응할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지? 약간만 하면 여러분들이 정말 몇 마디 안 하고도 행동을 바꿀 수 있거든요. 그래야지 편하잖아요. 저는 가끔 이제 분리수거라든가 아니면 버릴 쓰레기가 많으면 아이한테 부탁을 합니다. 아, 이거 보기 싫으니까 너가 좀 버려줄래? 그랬는데 그 다음날 안 버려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엄마가 어제 쓰레기 버려달라고 부탁했던 것 같은데, 그럼 아들이 어머머머 엄마 잊어버렸어, 잊어버렸어. 아차 아차 지금 버리고 올게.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그래 고마워, 지금 버려. 그리고 버리고 나가는 걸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버립니다. 그러면 아들이 아, 어제 버릴걸, 어차피 버릴 건데, 아니면 그래 오늘에도 버리기 잘했다 라고 행동이 바뀌는 거죠. 여러분들 잔소리는 자주 하는, 그 다음에 의미도 별로 없고 듣기 싫은 소리거든요. 엄마는 가급적이면 잔소리를 줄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굵은 큰 메시지를 주는 게 훨씬 더 행복해지는 방법입니다. 우아한 왕언니 샤론코치가 전하는 메시지, 오늘 주제는 엄마는 화낼 때도 전략이 필요하다 였습니다. 어찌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샤론코치 이미애였습니다. 다음에 또 돌아오겠습니다.